다보스 호텔에 왔습니다. 다보스 요양원이었지요. 예, 그래서 토마스 만이 예, 마의산을 집필한 곳이 바로 이곳인데, 어느 날 아내가 폐렴에 걸려요. 그래서 삼 주간 있는데 의사가 있다. 당신도 폐렴에 걸렸다 해가지고 이곳에서 요양원에서 칠 년간을 있으면서 작품을 구상하고 쓴 것이 바로 마의산인데, 아, 그 다보스 어, 요양원이 지금은 이렇게 다보스 포럼으로 변해가지고 수많은 세계의 정상들이 찾아오는 곳이 바로 이 다보스 요양원입니다. 어, 그 당시에 토마스 만이 보았었던 전경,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. 저 전경을 바라보면은 어떤 병에 걸린 사람이 오더라도 낫지 않을까요? 그래서 삶과 죽음에 대한 얘기, 그 얘기를 수없이 논한, 그래서 정말로 좋은 소설이 마의산인데, 마의산의 무대 어, 오랫동안 오고 싶었는데 벼르고 벼르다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. 술 반잔 마시고 얘기하니까 많이 취한 것 같습니다.